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고 얼차림으로 이끄는 영어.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십수년간 이곳 샌프란시스코 지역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차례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자 칼럼의 제목은 Good Morning, 좋은 아침, 가벼운 인사말로 되어 있네요. English for the Soul. Good morning. 좋은 아침. Each good morning, we are born again. What we do today is what matters most. 매일 좋은 아침, 우린 다시 태어난다. 오늘 무엇을 하는가? 그게 최대 관건이다. Each good morning we are born again. What we do today is what matters most. 늘 예사롭게 주고받는 인사말 Good morning. 그게 문법적으로는 감탄사, interjection이란 걸 제대로 아는 분들이 의외로 적더라. 얼핏 듣기엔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서술하는 듯하지만 사실은 좋은 아침 되세요 라는 기원의 뜻이 담긴 말.
알고 보면 Good morning은 생략문, an ellipsis for an expression such as I wish you a good morning. Happy birthday라는 표현 역시 행복한 생일을 다만 서술하는 게 아니라 생일 축하한다 란 말인 것처럼 Good morning 또한 좋은 아침 되세요 라는 기원의 뜻. May you have a good morning, 즉 Good morning to you 라는 내용이 담긴 인사말이 바로 Good morning. 종종 텔레비전 뉴스를 보면 끔찍한 사고를 보도하는 기자에게 Good morning 이라고 인사하는 앵커를 보게 됩니다. 비극적 현실을 보도하는 기자에게 별 뜻 없이 전하는 아침 인사 Good morning은 그래도 좋은 아침입니다 라는 말이 아니고 어쨌든 당신에게는 좋은 아침이기를 희망한다 라는 의례적인 의미인 것이죠. Each good morning we are born again. What we do today is what matters most. 매일 좋은 아침 우린 다시 태어난다. 오늘 무엇을 하는가? 그게 최대 관건이다. 일일 시호일, 매일매일 좋은 날. Every day is a good day. 그저 하루하루 매일매일이 다 좋은 날이라 깨우쳤던 붓다의 가르침. 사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남이 곧 born again이 아니고 따로 무엇이겠는가? 매일 아침이 부활이요 재생이니 어찌 매일매일이 거룩한 하루가 아니리요. Yesterday's the past, tomorrow's the future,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어제는 과거요, 내일은 미래라. 그러나 오늘은 선물일지니 그래서 오늘을 present, 선물이라 하느니라.
많은 사람들 귀에 익숙하고 마음에 와닿는 잠언. Yesterday's the past, tomorrow's the future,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금강경 얘기 중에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하니 어느 마음에 점을 찍겠냐는 점심 스토리가 생각나는 이유 또한 지금 여기 오늘 하루가 곧 선물이기에. Yesterday's the past, tomorrow's the future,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I opened two gifts this morning. They were my eyes. 오늘 아침 난 선물 두 개를 열었다. 바로 나의 두 눈이었다. 아침에 눈 떠지는 게 바로 축복임을 절실하게 깨닫는 삶. 그저 늘 그러려니 하지만 잠시 생각해보면 그게 늘 그런 것만도 아니란 걸 알게 됩니다. 언젠가 어느 날 아침 홀연 두 눈이 떠지지 않는 그 아침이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임종이라는 게 또 어느 아침에만 오는 손님이 아니기도 하죠. 어느 날 아침 고요히 눈 못 뜨고 가만히 임종하는 것 또한 축복이려니. Each morning, each good morning, we are born again. What we do today is what matters most. 매일 좋은 아침 우린 다시 태어난다. 오늘 무엇을 하는가, 그게 최대 관건이다. 일상적인 인사말로 예사롭게 주고받는 쉽고도 쉬운 아침 인사, Good morning. 정다운 눈길 속에 가볍게 주고받는 Good morning. 이런 말 속에 심오한 의미가 깃들어 있음을 감지하는 혼에게 진정한 축복이 있을진저.
그 혼 안에 성스러운 영이 있음에 쉽고 단순한 인사말 속에서도 삶의 진리와 지혜를 깨달아 앎이하라. 마음으로 느끼고 입으로 소리내어 Good morning 하고 인사할 수 있음 또한 커다란 축복이하라. Happy birthday 라는 표현이 축원문이듯이 Good morning 또한 진정한 축원의 탄원문이라는 걸 익히 알아채고 있음이라. 아멘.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일깨우고 얼차림으로 이끄는 혼을 위한 영어, English for the Soul. 다만 대수롭지 않게 예사롭게 늘 주고받는 아침 인사 Good morning, 그 안에 심오한 뜻이 들어있음을 새겨본 것이죠. English for the Soul. 또 다음 시간 다른 내용과 함께 할 때까지 Cheers.